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삼쇼진 랭가 같은 거를 좀 응? 오랜만에 그냥 5코 삼성 한번 가볼까요? 홀? 아, 결단력? 일단 직 하나 만들어가지고 피관리를 좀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빌드업을 석호 빛비늘로 하는 게 9렙을 가장 빨리 가는 지름길이긴 하거든요? 근데 각이 좀 애매하네요. 이자 한번 보고. 어? 아니 이거 맞나? <laughs> 아니 기분은 좋은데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지팡이. 이러면 복원 쪽으로 좀 빌드업하면 될 것 같은데요? 검, 말파 이거 만들고 약간 욕심 좀 내겠습니다. 이자 보고 여기서 레벨업? 그건 좀 아깝고요. 판도라의 대기석을 먹어본다? 돌려. 제가 빛비늘이라 이거 대격변을 먹는 건 좀 부담스럽고요. 그냥 이거 먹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쓸게요. 아직은 뭐 그냥 좀 기다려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. 오케이, 다이아몬드 나왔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돈 많고요. 이거 제가 그 자주 사용하는 석호카이사 말고 자야나 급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자야 그브가 이 도끼랑 좀 잘 맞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브 이거 무대 만들고 사용하면 되긴 하는데 그냥 자야나 좀 가져올 걸 그랬나? 막상 그브를 좀 쓰려니까 살짝 그렇거든요? 아니다, 쓰자. 이렇게 쓰고 도끼로 파밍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아직은 엄청 급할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. 이러면 이제 폭풍 한번 터지고 이제가 딜이 좀 강해져서 열심히 잡아줄 겁니다. 이거는 그냥 민첩사수를 쓰는 게 맞겠다. 강한 걸로 따지면 이제 드분 도끼를 그브가 꼈을 때 딜은 잘 나오는데 스택적으로는 효율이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볼베 7빛비늘 가자. 아, 이거 아이템이 너무 많다 보니까 탱 낭비가 좀 심하긴 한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? 곤란해요. 일단 이거 한번 먹고, 아, 이거 자야를 쓰는 게 제일 좋겠다. 지금 보니까 좀 먹고요. 뒤집개 5빛비늘? 9빛비늘이 가능하죠 이러면?
오케이. 만들고. 와, 이거 빛비늘템 진짜 맛있는 것들만 모이긴 했는데. 자야 내리고 이렇게 넣고 얘랑 이거랑 무대를 이렇게 넣어주면 일단 자야가 딜이 좀 나오긴 할 거거든요? 이렇게 간다 그냥. 일단 자야 데미지는 좋습니다. 손. 아, 이거 템이 너무 많으니까 헷갈리는데? 이거 재료꾸러미를 먹으면 제가 아이템이 너무 터져가지고 별로고 그냥 요걸로 먹겠습니다. 그리고 민사 한 개 갈아버리고 이즈? 이렇게 간다? 아니 뭐가 템이 왜 이렇게 애매하지? 이게 지금 너무 딜템만 있다 보니까 제가 정신을 좀 못 차리고 있거든요? 너무 오랜만에 하기도 하고. 오케이. 일단 자야템이 엄청 좋긴 합니다. 먹고 지팡이 파밍도 좋았고. 응? 다이아몬드 손 괜찮은 거 같기도 하고. 일단 static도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주고. 오케이. 일단 자야 공격력이 지금 주검을 일성 기준 2개 낀 거랑 똑같거든요? 거기에 무대 공속까지 높으니까 좋은 상황이긴 합니다. 아이템 먹고 도장. 근데 저는 도장보다 무보보 쪽을 좀 노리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좀 복원으로 뺄게요. 1원짜리 지팡이 먹겠습니다. 주인공 쓰자. 일단 이거 주고 복원 한 개 주고 지팡이. 이게 딜이 나올까 모르겠네요. 아, 근데 나오긴 하겠다. 야, 돈이 많아가지고. 자, 브레스 한번 뿜고. 좋아요. 황술지로 돈 야미 한번 해주고 마무리는 자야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자야도 버프가 좀 됐죠? 근데 제가 알기로는 삼성만 버프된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별로 의미가 없는데? 자, 여기서 제가 필요한 건 없는데 그냥 이거 먹자.
근데 지금 한 가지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. 그게 무슨 문제냐면 이 판에도 용덱들이 좀 있거든요? 그래서 이게 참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바드 한 개를 찾아다 주는 게 중요해요. 다른 거는 필요 없고 이것도 버리자. 오코만 잡겠습니다. 오코만. 자야는 붙여주고요. 아니 바드가 한 마리가 안 나오는데? 또 신삼성? <laughs> 아니 이거 얼마 전에 한 거 같은데? 잠시만요. 다이아몬드 손에 신삼성? 이걸 또 간다? 고민이 많이 되네요. 근데 다이아몬드 손 주면 아오신 혼자 앞에 놓는 순간 그것도 마나 채울 수 있으려나? 의문이 좀 드네요. 그리고 빛비늘을 좀 내리겠습니다. 다음 턴에. 연운 소라카. 얘는 너무 많이 했고, 아니 바드 한 개가 안되겠다. 이거는 한번 싸보기라도 할까요? 이렇게 주고 한 번만 싸볼까? 되나 이게? 자, 일단 마나 상태를 봤을 때 앞에라도 될 것 같아요. 버리고 오비 비늘까지 봐볼까? 잠깐만요. 이렇게 바꾸고 여기서 복원 무대? 요거? 아니 썩 마음에 들진 않는데 해보자. 요 정도로도 스킬을 쓰겠죠? 앞에 수호자의 동맹 두 개가 있으니까 마나 빨리 채웠고 바로 발사. 좋아. 역시 선빵 필승이죠? 커트. 아니 근데 바드가 안 나와가지고 제가 확률이 좋은 건 아니라서 이거는 신안이면 아우솔 삼성으로 좀 가고 싶죠? 이렇게 한번 쓸까? 이거 돌려본다? 어? 하하, 이쪽이 맞겠다? 내가 지금 어떤 걸로 갈까 약간 간을 좀 봤는데 아오신은 쓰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솔 쪽이 맞는 것 같아요. 일단 다이아몬드 손 때문에 앞에 있어도 안 죽고 바로 빠르게 스킬. 나머지는 쉬바나요. 좋아. 근데 이거 바드 삼성 찍고 static으로 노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은데? 일단 쉬바나는 안됩니다. 어? 조금 과감하지만 제가 여유가 좀 많으니까 여기까지 가보자. 일단 거석이 없어도 앞에 이거 수호자의 맹세 있어가지고 버티긴 할 거거든요? 그렇지 그렇지. 일단 한번 쏴주고요. 이러면 할 거 다 했고. 3바드? 여러분들 이거 크립에서도 적용되지 않나요? 음표 모으는 거? 되나? 보겠습니다. 아, 안되네. 이런 거는 귀신같이 잘 막으시는구나. 아깝습니다. 신 바드 삼성 버려. 쉬바나 버려. 집에 가. 어? 양각? 아니 이렇게 양각을 주시면 한 번 더 봐야죠. 여기서 끝내보자. 바드는 좀 맛이 없으니까 버려주고. 신. 네, 한번 시원하게 쏴보자. 일단 더 올라가요. <laughs> 살짝 애매해졌는데? 자, 가보겠습니다. 다이아몬드로 한번 버티고 발사! 질 뻔했는데? 아니 이게 이렇게 어려운 싸움이었나? 안되겠다. 가보겠습니다. 다이아몬드 아오신 삼성. 자, 이거 수호자 맹세 때문에 방마도 조금 올라가지고 안정적이게 궁이요. 그렇지. <laughs> 아이고 끝나버렸네. 아깝다 아까워.